안녕하세요. 운전하는 곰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하고 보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 설명을 좀 드릴까 해요.
네, PR 영상 맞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구독하는데 돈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구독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보험사랑 자동차 사고 났을 때 보험사랑 얘기하시다가 의아한 부분들을 속 시원하게 보험사 보상 담당자분들이 얘기를 해주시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런 것들 누가 얘기해 주겠어요? 교통사고 반드시 한 번씩 겪어봤거나 나 또는 내 주변에서 무조건 겪어볼 일이에요. 카셰어링 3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사고건들을 봅니다. 그러면 그 뒷단에서 이뤄지는 일들, 사고 처리가 진행이 되면서 여러 가지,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모든 것들을 다 경험해보게 돼요. 한 3만 건 정도 사고를 봤으니까요. 그래서 나는 정말 사고 처리에 대해서 잘 안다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대부분 손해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보험료 요율이 산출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보험금이 어떻게 지급이 되고 있는지도 모르고, 내가 합의금으로 받은 돈이 적당한지도 모르고, 내가 상대방한테 배상 책임을 물어줘야 될 금액이 제대로 맞게 지급되는지도 모르고. 제 채널 구독하시면 견적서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견적 10만원, 20만원보다 더 중요한 과실 비율, 이 과실 비율이 어떻게 산정이 되고 어떤 법령에 근거해서 산출이 되는지, 도로교통법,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그리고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받은 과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타당한가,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제보도 받고 판단도 해드린단 말이에요. 누가 어떻게 해주냐? 제가 전문 자격을 가지고 판단을 해드립니다. 자, 전문 지식 공부하는 것 같아갖고 노잼이실 수도 있죠. 완벽한 오해십니다. 전문 지식부터 시작해서 카셰어링 사고 처리 3만 건들 중에 아주 꿀잼 썰들까지 싹 다 풀어드리기 때문에 재밌게 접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나 과실 비율이라든지 앞으로 사고 처리 진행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아래에 나가고 있는 메일 주소로 영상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분석하고 조사하고 감정해서 영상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